이렇게 아름다운 루스 채플에서 아름다운 예배에 함께하고 또 귀한 강단에서 말씀 전하고 따뜻한 환대로 맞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종종 천재들은 일상의 일에는 약간 모자란 듯한 행동을 할 때가 있습니다. 아, 들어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천재 물리학자였던 아인슈타인의 얽힌 일화입니다. 하루는 그가 뉴, 어, 미국 뉴저지에서 기차 여행을 떠났습니다. 잠시 후 역무원이 차표를 검사하기 시작했는데 아인슈타인은 차표를 찾을 수가 없어 진땀을 흘리며 호주머니와 가방을 뒤졌습니다. 워낙 유명한 인물인지라 그를 알아본 역무원은 표를 보여주지 않으셔도 괜찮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계속 차표를 찾았습니다. 역무원이 미소를 지으며 아, 차표는 찾지 않으셔도 된다고 다시 말하자 아인슈타인은 걱정스럽게 말했습니다. 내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알려면 기차표를 찾아야 해요. 우스운 일화이지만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지 방향을 안다는 것은 중요한 일입니다. 오늘 읽은 고린도전서, 읽어주신 고린도전서 본문은 신앙 공동체가 나아가야 할 방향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바로 일치와 조화입니다. 한마음으로 일치 단결해야 한다는 교훈은 어느 공동체나 추구하는 방향입니다. 어떤 공동체도 분열을 추구하지는 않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일치하지 못하는 것을 안타깝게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성만찬조차도 가진 자들과 여유 있는 신자들만 참석하고 가난한 신자들은 참여할 기회조차 얻지 못하는 것을 심각하게 신랄하게 지적했습니다. 영적 은사를 가졌다는 사람들이 그렇지 못한 신자들의 우월적, 신앙적 우월의식을 갖고 있는 것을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인간의 몸을 사용하여 교회의 일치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은유는 바울이 처음 한 것은 아닙니다. 바울 이전 고전에서도 사용했던 비유라고 합니다. 고전에서 인간의 몸을 비유로 말할 때는 명령과 복종, 즉 위에서 명령하면 아래에서는 복종하는 조직으로서 조화와 일치를 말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스파르타식 조화와 일치입니다.
아, 저는 직접 경험하지 못했지만 군대에서 이런 상명하복의 질서는 매우 중요합니다. 군대에는 각이 살아있는 손, 우렁찬 구호와 함께 붙이는 군인들의 인사, 경례가 있습니다. 그 부대가 추구하는 목적을 한 단어로 표현하는 경례 구호입니다. 이를테면 충성, <laughs> 필승 같은 것이 있고 또 단결도 있습니다. 상급자의 명령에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단결, 이를 통한 조화와 일치는 효과적으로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상명하복식의 일치가 아닌 다양성과 상호 의존이라는 평등에 기초한 조화 일치를 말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는 젊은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예, 우리는 어, 군부 독재 시절에서도 어, 일치와 단결을 교육받았습니다. 그러나 그 일치는 다양성을 전제하지 않은 획일주의며 전체주의였습니다. 모순된 것 같지만 일치를 말할 때는 반드시 다양성이 전제되어야만 합니다. Unity in diversity. 다양성 속에 일치라야만 합니다. 바울은 다양한 지체들이 한 몸을 이루면서 서로 연결되어 있는 것을 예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 줌 재로 왔다가 한 줌 재로 돌아가는 인생이라지만 사실 우리 몸은 정말 어마어마하게 다양한 구성체입니다. 성인의 인체는 약 삼십조 개에 달하는 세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몸을 이루는 뼈는 이백육 개. 어, 뭐 제가 의학에는 문외한입니다만 뼈를 지칭하는 표현들도 많지 않습니까? 이를테면 갈비뼈, 쇄골뼈, 복숭아뼈 해가지고, 어, 다양한 그런 뼈들이 있는데 뼈 개수만도 무려 이백육 개라고 합니다. 근육은 오륙백 개, 관절은 백 개 이상이라고 합니다. 혈관의 길이는, 어, 무려 십만 킬로미터가 넘어서 지구를 거의 세 바퀴 도는 거리입니다. 혈관의 길이를 다 합치면요. 콩팥을 구성하는 네프론을 길게 펼쳐 혈액으로부터 오줌을 만들어지도록 여행하는 길을 다 더하면 팔십 킬로미터가 된다고 하는데, 어, 이를테면 여기 연세대학교 신촌 캠퍼스에서, 어, 송도 캠퍼스, 국제 캠퍼스를 왕복하는, 거의 왕복하는 거리입니다. 굉장하지 않습니까?
뇌는 천억 개의 신경세포와 백조 개의 신경연접부를 가지고 있어서 신경연결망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것입니다. 연세대학교회 그리고 한국 사회라는 공동체를 또 세계, 지구촌을 한 몸으로 생각할 때 몸을 구성하는 요소들은 이처럼 놀랍고도 다양합니다. 여러분, 우리 손을 들여다보면 참 어, 신기합니다. 이렇게 네 손가락은 한 방향으로 접히지만 이 엄지는 다른 방향으로 접히지 않습니까? 네. <laughs> 어, 뭔가 삐딱한 엄지, 다른 내 손가락과는 달라 보이는 엄지. 그러나 이 엄지 덕분에 인류가 도구를 움켜쥐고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도구를 움켜쥐고 농사도 짓고 집도 짓고 예술 활동도 하며 문화를 일구어 왔습니다. 우리의 작은 손 안에 담겨진 이 다양성의 소중함과 조화의 일치를 우리 손을 보면서 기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다양성, 다양성 속의 일치는 하나님의 창조 세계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피조 세계는 한 가지 식물과 한 가지 동물로만 획일적으로 존재하며 일치 속에 순환하지 않습니다. 그 종류대로 지어진 다양한 식물과 동물들이 있기 때문에 생태계는 조화롭게 순환합니다. 인간의 욕심이 한 가지 종류의 작물이나 동물을 획일적으로 키워 생태계의 조화를 망칩니다. 해칩니다. 다양성이 보장되지 않은 일치는 거짓이며 누군가의 욕망을 만족시키기 위한 하나됨입니다. 다양한 생각과 의견이 묵살되고 억압받는 교회, 교회나 신앙 공동체가, 공동체 또한 성경이 말하는 일치와는 거리가 먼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더 나아가 일치는 서로 상호 의존적이 되어야 합니다. 서로 서로를 의존하는, 서로 서로를 도와주고 협력하는 관계가 되어야 합니다. 특별히 연약한 자와 함께하는 일치, Unity with the vulnerable이 되어야 합니다. 연약한 자를 위한 일치, Unity for the vulnerable이 아닙니다. 연약한 자를 제외한 일치, Unity without the vulnerable은 더더욱 아니지만 연약한 자를 포함하고 위한답시고 연약한 자를 위한 일치를 말한다면 그 또한 진정한 일치는 아닙니다.
여성을 위한, 어린이를 위한, 노인을 위한, 청년들을 위한, 노동자를 위한, 이주민을 위한, 가난한 자를 위한 등의 표현들이 얼마나 특정 그룹을 우월적인 자리에 놓고 제국주의적인 태도로 연약한 자에게 자선을 베푸는지 알 수 없습니다. 어, 제 페북 친, 페이스북 친구로 계시던 분, 한 분이, 어느 분이 계셨는데, 아, 좀 죄송하지만 처, 평소에는 참 여성주의자처럼 행동하시는 분인데 한번 어, 그분이 그 당신 그분의 아내에게 공부를 시켜줬다 하는 표현을 쓰시는데 그걸 여러 번 쓰시더라고요. 그걸 보고 제가 좀 마음이 불편했습니다. 어, 뭐 그 여성분이 하시는 거죠. 뭐 그렇게 공부를 시켜줘야 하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어, 약자를 위해 베푼다는 식의 태도는 어, 일치를 이루지 못합니다. 서로를 낮, 나보다 낮게 보고 어, 서로 어, 의지하는 그런 상호 일치적인 관계여야 하겠습니다. 바울은 몸에 가장 약하고 볼품없는 지체들을 존귀하고 아름답게 만드는 인간의 몸과 같은 유기체가 교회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몸의 한 부분이 다치거나 약해질 때 온몸이 다 아프고 자동적으로 약한 부분을 보호하고 대신해 주는 것을 경험합니다. 여러분, 자녀를 키우신 분들 또 자신의 경험을 보더라도 몸이 아주 정말 작은 부분이라도 아프면 정말 온몸이 아프고 어, 작은 뭐 식구 중에 일부가 아프면 온 가족 전체가 온통 아프지 않습니까? 네, 그런 것들을 잘 설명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 홍은전이라는 분의 그냥 사람이라는 그냥 사람이라는 책을 읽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작가 홍은전은 노들 장애인 야학에서 활동하고 인권의 현장에서 싸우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어, 기록한 책을 몇 권 썼는데 저는 그녀의 따뜻하고 어, 따뜻한 시선과 어, 필체를 좋아합니다. 그냥 사람은 한국 사회에서 그야말로 약하고 쉽게 간과의 대상이 되고 무시되고 보이지 않는 곳으로 떠밀려다는 우리들의 연약한 지체의 삶과 목소리에 주목합니다. 벗바리라는 꼭지의 글에서 그녀는 서른세 살의 나이로 죽음을 맞이한 박현이라는 어느 장애인의 목소리를 담담히 전하고 있습니다. 박현이란 분이 속한 탈시설 장애인 모임은 벗바리라고 이름 붙였는데 누구도 포기하지 않도록 곁에서 도와주는 사람이란 뜻으로, 뜻이라고 합니다. 그는 벗바리를 통해 비로소 이 세상에, 이 사회에 뿌리를 내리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는 말합니다.
사람들은 강자가 사라져야 약자가 사라질 거라고 말한다. 나는 순서가 틀렸다고 생각한다. 우리의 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심장이 아니다. 가장 아픈 곳이다. 이 사회가 이토록 형편없이 망가진 이유, 그것은 혹시 우리를 버려서가 아닌가. 그들은 가장 먼저 위험을 감지한 사람들, 이 세상의 브레이크 같은 존재들이다. 속도를 낮추고 상처를 돌보았어야 한다. 상처난 곳으로 온갖 악한 것들이 꿀처럼 스며드는 법이다. 약자가 없어야 강자가 없다. 가장 아픈 곳으로부터 연결된 근육들의 연쇄적인 강화만이 우리를 강하게 만들 것이다. 하나님은 인간을 위해 이 땅에 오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냥 인간이 되어 오셨습니다. 그것도 인간의 돌봄과 보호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연약한 갓난 아기로 오셨습니다. 인간들 중에서도 머리 둘 곳조차 없는 연약한 인간으로 사시다가 연약한 모습으로 죽으셨습니다. 오늘 성서전과 본문 중 하나인 이대성 목사님께서 읽어주신 누가복음 사 장에서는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가르치셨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에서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을 입고 갈릴리로 돌아오셨다. 예수의 소문이 사방의 온 지역에 두루 퍼졌다고 누가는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는 자신의 정체성과 사명을 또렷이 표현하며 그토록 유명하고 중요한 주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 주님의 영이 내게 내리셨다. 주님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셔서 가난한 사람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게 하셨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셔서 포로된 사람들에게 해방을 선포하고 눈먼 사람들에게 눈뜸을 선포하고 엉, 억눌린 사람들을 풀어주고 주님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게 하셨다. 주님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셔서 어떻게 성령의 능력을 힘입는 파워풀한 가르침이 가능했을까요? 연약한 자와 함께하는 또 연대하는 삶, 그런 메시지를 삶으로 전했기 때문에 그 가르침에는 늘 능력이 있었습니다. 지난 금요일 저는 영등포 산업선교에서 열린 조지송 목사 삼 주기 기념 행사에 다녀올 기회가 있었습니다. 산업선교의 선구자이자 노동자들의 벗이요 아버지였던 조지송 평전 출판 기념회와 더불어 그의 삶과 정신을 기리는 지송 강좌가 제이 회, 이 회 지송 강좌가 있었습니다.
노동자가 공순이 공돌이로 불리며 무시당하고 천대받던 시절, 조지송 목사는 자전거를 타고 어, 공단을 돌며 노동자들의 서름과 아픔을 함께하며 그 유명한 바보들의 행진을 이끌어냈습니다. 예수께서 그렇게 사신 것처럼 갈릴리로 달려가서 갈릴리 사람들하고 함께 하셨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초중반 호주 연합교회에서 파견되어 한국에 와 어, 산업선교회를 도왔던 안도선 선교사님, 어, 토니 도슨 선교사님은 산선에서의 경험을 이렇게 수레했습니다. 가난하고 억눌린 사람들의 존엄과 자존감을 회복하고 일으켜, 일으켜 세우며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다는 것을 일깨우는 산업선교의 경험은 단지 사람들을 위해서가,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일하는 것을 제가 배우게 된 값진 기회였습니다. 단지 사람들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일하는 것을 제가 배우게 된 값진 기회였습니다. 한 분 한 분 연사들의 말씀이 감동과 깨달음을 준 귀한 행사에서 제 마음에 특히 와닿았던 순서는 육십 년대부터 영등포 산선의 회원이셨던 김갑준 권사님의 축사였습니다. 나약하고 힘없는 노동자들의 오라버니 아버지였던 조지송 목사님은 배움의 기, 기회가 박탈된 어, 그 노동자 곁에서 영등포 지역의 목사님들을 어, 주선해서 성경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또 노동법을 가르쳐 주시고 어, 포크 댄스나 경무에 시달리는 그분들이 포크 댄스나 포크 송 또 레크리에이션을 통해서 어, 그 시름을 잊고 즐거운 시간을 함께 가지는 것을 어, 어, 경험하게 하셨는데 그것이 그렇게 좋았다고 그렇게 수레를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그 조지송 목사님이 예수님은 당신 곁에 계신다 라는 말씀을 늘 상겨, 상기시켰다고 하십니다. 예수님은 어, 우리 권사님의, 너희들 여공들의 곁에 있다. 당신 곁에 계십니다. 당신 곁에 계십니다는 말씀을 늘 상기시켰다고 합니다. 그 말씀이 힘이 되어 당시 젊은 노동자셨던 그 권사님은 공장에서 일하는 자신뿐 아니라 다른 노동자들이 일하는 현장을 견학하며 더운 여름 비오듯 쏟아지는 땀방울을 흘리면서 처절하게 일하는 다른 노동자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요 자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고 합니다.
갈릴리 예수님은 고통당하고 볼품없는 연약한 지체 곁에 늘 계십니다. 오늘 그리, 어, 고린도전서 어, 읽어주셨던 본문 이십사 절 하반절부터 나오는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몸을 골고루 짜 맞춰 주셔서 모자라는 지체에게 더 풍성한 명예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몸에 분열이 생기지 않게 하시고 지체들이 서로 같이 걱정하게 하셨습니다. 한 지체가 고통을 당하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당합니다. 한 지체가 영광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영광을 함께 기뻐합니다. 시끄럽다고 어린아이와 엄마들을 유모실에 가둬놓고 예배드리는 교회, 사회적으로 가진 자들만 리더십을 갖고 그런 사람들의 목소리만 들리는 교회, 남성들만 강단에 설 수 있고 육십 대 이상 남성들만 결정권을 갖는 교회, 그런 교회에서는 성령의 능력을 힘있는 메시지가 선포될 수 없습니다. 한국 교회의 힘은 백정이 장로가 된 교회에서 양반들이 출석할 수 있었던 초기 한국 교회에 있습니다. 문맹이었고 또 사람 취급을 받지 못했던 여성들이 한글을 깨치고 성경을 읽고 자신의 존재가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를 깨닫고 또 전도부인으로 활동하며 다른 여성들 또 다른 민중들을 일깨웠던 그 당시에 힘이 있었습니다. 오늘 한국교회가 가지는 힘도 그 어, 뿌리에서 찾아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떠났습니까? 교회가 떠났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떠나셨습니까? 그런 교회, 초대교회의 모습에서 우리가 떠나 있다면 어, 왜 그런지 한번 우리가 돌아보는 그런 시간들을 어, 가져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학교는 문턱도 밟아보지 못한 분의 말씀에 박사님들이 감동의 눈물을 흘릴 때, 여성이라는 이유로 사회에서나 목회에서 차별을 받지 않을 때, 이십, 삼십 대 청년이 장로로 집사로 안수받을 때, 가난이 장로나 집사나 그런 교회의 직제에 안수받는 것에 결격 사유가 되지 않을 때, 어린이가 성경 봉독을 하고 헌금 기도를 할 때, 자신의 언어로 부르는 이주민의 찬송에 기뻐하며 그들을 교인으로 받고 받아들이고 직분자로 환영하기 시작할 때 한국교회는 성령의 새바람이 불기 시작할 것입니다. 교회가 연약한 자와 함께할 때 성령의 능력을 받습니다. 교회가 연약한 자와 함께할 때 하나님은 함께하십니다. 교회가 연약한 자와 함께할 때 갈릴리의 예수님은 우리 곁에 계십니다. 이런 능력을 힘입어 우리 가운데 연약한 자들과 볼품없는 자들과 덜 명예로운 자들과 함께하는 일치를 이루어가는 사랑하고 존경하는 연세대학교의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다 함께 묵상 기도 드리시겠습니다.